진짜 이거 올 때까지 하든가. 이거 오면 진짜 대박이야.
뭔데?
터렛이 삐롱 올리면 내가 스턴 딱 까주는 거지.
또 맞아요.
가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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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스
또 맞아요. 또 맞아요.
잡아줘! 플래시!
아! 플래시! 아 씨발 내가 맞고 내가 맞는다고! 다 맞는다고! 아! 아!
어.
개트롤 아니야 이거?
준영 똘봉
일 티어가 뽑을까 이제?
아니면은 또 또 한 번 섞어?
섞자. 일 티어가 뽑자 이제.
아 오케이. 저 물 좀 떠.
아, 저도 마실 것 좀 가져왔습니다.
아 그럼 나도 저기 좀 갔다 옴.
어.
아니,
아니 뽑으라니까.
그러니까 어디를?
뽑으라니까 어디 갔어?
그니까.
가루님이 다 뽑고 있죠?
가루님 좀 그렇긴 했어.
어?
어우.
그게 무슨 소리니?
아 난 근데 이해해. 야 원태야.
어?
저런 말 했을 때 가만히 있지 말라고. 사람 괜히 이상해진다고 이 새끼야.
그러니까,
그니까.
아 근데 나 나도 카로님한테 팀신망 세 번 맞음.
보여주죠?
알겠습니다.
와, 테스트님이다.
에 반갑고요.
반갑고요.
나 뭐해? 남는 거 할게.
테스트님 전판도 저희랑 같이 했던 거 알아요?
뭐?
어떻게 같이 했어?
테스트님 브리핑 마이크에 다 들어. <laughs> 야 이번에 아껴야 돼. 막.
아이 어쩔 수 없어. 빨리 빨리 픽해 픽해 픽해. 남는 거 한 빨리. 아 잠깐. 아 그러면 이번에 종우 형을 한번 밀어줘 볼까?
아 한번 해볼까?
어, <laughs> 한번 맞춰볼까?
네, 연막?
음 좋지.
이 맵은 스카이가 낫나?
아니 뭐 딱히 그런 건 없어.
아니 너 그 똘봉님 던져놓고 어? 와가지고 머리 치는 거 너 너랑 첫싸움 하고 싶은데 저 앞에서 막 점프 존나 뛰니까 한 발을 못 쏘겠음 그냥.
아니 아니 형 그 템포 안 맞춰서 안 따라가면 나 욕먹어. 씨발.
나중에 그냥 뒤에 뒤에만 존나 써.
<laughs> 어, 현명한데?
어 아니 못 맞추겠더라고.
플래시!
아!
아 뭐야?
아, 에이 조심하라.
<laughs> 아시아 띠야.
아니 눈마살 당했어.
램프 들어갔음.
어.
여기 하나 램프 하나? 사이트 하나 램프 하나.
어떻게?
어떻게?
싹 쓸어주지. 어, 예, 예. 어우 실패 나이스. 춘쌤.
벤치 벤치였던 거.
뭐, 뭐, 갔다, 갔다.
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야? 오.
오. 또 간다. 티피 또 탄다, 이 개새끼.
또 탄다.
아씨 어디까지 가?
잘한다.
스파이크 설치.
피, 피, 피. 형, 나도 한 대 때렸어. 씨티로 갔어, 씨티로, 씨티로.
헤븐 간다.
반해, 반해, 반해.
아!
어!
와, 까비.
구십인데?
뭐야, 저 새끼 왜 안 죽어? 이십육 때렸는데 저 새끼 씨발 버그 아니야?
힐 받았나?
아니 저 새끼 아,
아, 힐 받았나?
아, 야, 똘봉님이 사줬다.
아, 아 그러네. 아, 아, 저 사람 전판에도
아,
맞아.
계속 사더라고.
아, 맞아, 똘봉이는 사줘, 맞아.
음.
들어왔다, 스카이.
나이스.
오, 좋은데 좋은데? 오, 오, 내 본다, 내 본다, 내 본다. 삐삐삐삐삐삐삐.
삐삐 삐삐 삐.
오케이.
이거 사이퍼 lurking 조심.
플레이?
두 명이다.
아, 내 씨.
<laughs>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나이스!
이야.
이야. 아, 나 이걸로 사줘.
아니, 정우 형 로그 로그인 좀 해봐.
나 이제 할게.
아니, 내가 도와줄게. 어디 어디 어딘데?
아, 야, no problem.
너 아, 아무것도 필요 없어?
어. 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그냥 드라이하게 죽이고 올게.
확인했잖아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안돼 우리 춘쌤.
어, 여기 숨어 있었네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엘보 둘?
보고. 뭐,
요동보씨 같이 놀자는데.
좆됐다 이거. 와, 마. 아! 아, 제발! 아, 진짜 한 번만!
뭐야?
아!
전 진짜 억울해 보인다.
어, 씨, 억울해. 아니, 정우 형, 해줘.
응? 오케이. Pause pause pause.
어, 뭐야, 왔다.
<laughs>
<laughs> 근데 디도스는 사람이 거는 거임?
음.
네.
십 세네?
그치. 어.
맞음 맞음.
아, 됐나?
아, 들려 들려.
아, 됐어. 다시 B 한번 갈까?
맛있다. 어어, 와 와 와. 진짜 이거 올 때까지 하든가. 이거 오면 진짜 대박이야.
뭔데? 대충 설명을 해줘.
이거 그냥 내가 스터렛이 올리잖아. 터렛. 터렛이 삐롱 올리면 내가 스턴 딱 까주는 거지. 온다 온다 온다.
어, 사운드! 나 맞음!
기다려 기다려 기다려. 괜찮아 괜찮아. 깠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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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깠어.
또 맞음! 또 맞음! 또 맞음!
와! 잡아줘! 플래시!
아! 또 맞음!
플래시!
아, 씨발, 내가 왔어! 내가 맞는다고! 핑 다 맞는다고! 아!
아!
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개트롤 아니야, 이거!
아니, 나랑 내전하자는 이유가 이거였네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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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<laughs> 아니, 진탕 두 번에 핑 두 번 맞음, 씨발.
스파이크 설치.
박정우 괴롭히려고.
살살살.
설하는 거 물었어.
아이고, 여기 여기 스카이. 어, 나이스. 뭐야?
조심해라.
아니 아니.
괴물 간다.
입니다.
나이스. 형 형 나 눈꽃 형 마이너스 백이십 때렸어. 아,
클럽에 개피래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필필.
야, 이 새끼야!
개새끼!
<laughs> 그게 되겠냐고!
아, 진짜!
아, 근데 멋있었잖아. 어.
아, 맛있긴 했어. 오케이, 인정.
어.
잠깐만. 발로란트 껐다가 다시 켜도 되나?
개꽃빙에
오케이, 오케이. 갔다, 갔다 와.
그럼 그럼 그럼.
근데 이거 발로란트 키고 다시 키면 이 게임에 들어와짐?
아, 들어.
어. 아, 근데 방금 간디 뒤졌는데.
게임 나라 약간 띄어쓰기가 좀 심한.
<laughs> 아, 텍스처님이 사용자 설정 게임 많이 안 해보셨나 보다.
재장전 중. 아,
<laughs>
그, 아, 근데 내가 제일 많이 하긴 했을 텐데, 스크림 때문에.
<laughs>
<laughs> 아니, 그래 본 적이 없어가지고. 아이, 미안합니다. <laughs> 어.
당황하는 거 개웃기네.
아, 야, 덥냐? 야, 에어컨 좀 틀어봐. 야, 씨. 어, 샷 온다. 아, 샤워 온다. 샤워, 샤워, 샤워. 에이, 씨팔. 뭐야, 뭐야, 왜 이래, 이거.
오!
<laughs>
조이는 남아도 돼.
에이슈 많아요. 에이슈.
어, 씨, 깜짝이야.
사이퍼랑 클로브 에이슈.
스파이크가 A점에
플래시!
클로브 에이슈.
떨어졌습니다.
스카이까지 세 명 다, 세 명 다 에이슈, 세 명 다 에이슈.
존나 많아, 쇼.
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
얘도 얘도 같이.
띠용! 나와, 나와, 나와.
아, 와!
오, 에이.
아, 이게.
오, 야, 알아야 돼. 어그로 봤지?
아, 그럼. 이게 또 이렇게 한 번씩 또 해줘야 된다니까.
와, 텍스처님 진짜 잘하시네.
어?
와.
그럼요. 좀 하죠. 네.
나는 존나 못하네. 아니, 저한테 그냥 총 사주기도 아깝네.
아, 나는, 나는 왜, 나는.
총 먹는 하마 저거.
뛰어오면 공수겠음.
아니, 칭찬, 칭찬했잖아, 칭찬했잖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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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!
트레이드! 오케이, 오케이.
필이야, 필! 나이스!
야호!
아, 나 너무 충격적이었어, 방금. 충격적인 걸 봤어.
뭐예요, 뭐야, 뭐예요?
어? 나은님 스프레이.
아, 붕어 잡은 거?
<laughs>
어. 어, 사이즈야, 이거.
아, 춘쌤 처음부터 그러고 있는 거야.
딱 왔어.
아이, 언제 오는 거야?
졸라 많아, 졸라 많아.
<laughs> 오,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진짜인데.
이걸로 죽여.
나 물림 뒤진 듯.
아,
잡았다.
못 봐줬다, 미안해.
<laughs> 오, 좋은데?
오, 박종우, 램프, 램프, 램프의 클로브.
어, 사이퍼 근데 멀리서 오는 거 아니야?
일단, 어.
막 요런 데서.
어, 있다!
<laughs> 있다, 있다.
어, 맞네 맞네 맞네.
스타까지, 스타까지, 플래시도, 플래시도, 플래시, 플래시. 와, 뭐해?
어? 어?
아니, 박종우 씨!
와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씨티, 씨티!
야, 씨발, 이거 뭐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
아니, 나이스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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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박종우 씨!
아니, 종우 형 뭐야?
아, 아, 왜, 왜 안 맞아?
내 스파이 뭐라 할 게
어?
<laughs>
아니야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이거 내, 근데.
아, 쏘리, 쏘리.
와, 종우 형 어마무시한데?
아니, 이거, 이거 박정우나 나나 비슷한데, 방금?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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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공 쐈어, 공 쐈어!
오케이!
이번 진짜 탈 탄다.
램프에 갇혀있음.
어, 램프 있는데?
아, 얘 둘.
나이스.
<laughs> 뭐야?
아, 어떻게 도와줄지 생각 중.
그러면 숏으로 갈까?
그래 그래. 슛으로 가보자고. 오, 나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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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
어, 죽였어, 죽였어.
나이스, 좋아 좋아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!
뭐야?
죽어. 어.
재장전 중.
나이스.
욕실 하나.
뭐야 뭐야? 둘둘둘둘 삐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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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가.
욕실 때.
삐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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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어, 춘향이가 잡았어.
오케이 오케이.
어잉?
어! 아씨.
엘보 엘보.
<laughs> 오오오.
어디감?
어.
어?
어! 아야 이게 아닌데.
<laughs> 아, 이겼으면 오케이.
아,
어.
아니 아니 아니.
개웃기네 진짜.
네온 팔십이야?
아 타이밍. 슛 슛 슛. 슛은 스카이예요 스카이.
헤븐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지켰다.
슛 스카이. 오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오 타이밍.
야, 이 씨발!
<laughs>
아, 이 새끼 안 오네? 아, 이씨. 아, 씨, 궁을 쓰냐?
그거에서 거기서 뭐야 이거 벤다 이거 저만 보임? 이거 뭐임?
어, 뭐야, 이거?
이거 왜 안 좋아져?
뭐야 뭐야 뭐야?
야, 안
어?
이거 왜 안
먹어져!
야, 이거 뭐야?
좋아? 갓겜. <laughs> 저희 이코 이코인가요?
아, 그럴까?
아니면 바인가? 이코인가?
아, 다음날 나오게 사면 될 듯. 기다려봐, 내가 총으로 해줄게.
오케이.
정우 형, 내가 총.
아, 씨발.
내가 총 만들어줄게.
예. 와우.
예.
궁 써줄게, 궁 써줄게, 궁 써줄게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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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우리 운반자가 처치했어.
백사?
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백사 하나 더. 나이스!
잡았다.
엘보 있어, 그리고.
엘보 나 보는 중, 엘보 보는 중.
응? 우리 스파이크 설치할게요.
설해도 돼.
엘보 봐주세요. 엘보 한 번만 봐주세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나이스. 여기 있어, 이 녀석.
Good.
어허! 내 밑에 있을 것 같은데.
없는데?
없어, 없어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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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! 형! 형, 형!
한 명 남았습니다.
어! 아니! 아니, 사이퍼 때렸었네. 백사십. 아.
야, 개코 때렸었네, 백사십사!
매치 포인트.
아.
와, 운명의 장난 뭐임?
어?
집중해, 집중해!
아이, 집중해!
나 궁이 있긴 한데.
어디로 갈까?
오케이, A가.
맛있어가지고.
어디 갈래? 나 바로 쓴다.
베스는?
쏴, 쏴. 야, 됐어, 가지마.
응?
가서 맛 좀 보여줘.
오케이, 오케이, 네온.
돌았어.
오, 궁 좋고. 안 죽었는데?
안 물렸다.
어떻게 했어?
야, 이거, 이거, 개피, 개피, 개피!
야!
잡아줘. 아, 들어갔다.
욕실에 그거, 에코. 아, 망했어.
백담 저거. 나이스.
나이스.
춘쌤, B 가자, B 가자.
어, 뒤치, 뒤치 하나. 어.
티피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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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피타.
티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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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비.
타타타.
포탑이 파괴됐어.
내가 뒤 봐줄게.
우리 킬조이 궁도 있다.
어디 있는 거 아니야?
어? 이거 언더헤븐에 궁 박아.
여기 둘이다. 여기 둘이다.
여기는 설대긴 한데. 오케이.
응. 좋았어, 좋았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나이스. 얘도 아까 A 쇼생 있었어요.
얘 내 앞에 있어.
여기.
B롱 조심. B롱.
어, 오케이.
춘쌤.
응. 요, 요, 삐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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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롱,
비롱 왔어?
삐롱이래요,
왔어 왔어.
삐롱, 삐롱, 삐롱.
삐롱이래요.
어, 춘쌤 알았어.
<laughs> 났다.
춘쌤 우리 픽할까? 오, 왔다 왔다 왔다. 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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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클러치는
후, 다행이다.
왔다?
<laughs>
와메.
야,
와.
수비팀 승리.
까비.
오늘 종우형 팀이 다 지는 건가 그냥?
어, 나 한 번도 못 이김.
임나 실프 박종우 전패 중.
내 팀.
팀 차이, 팀 차이.
<laughs> 너가 안 좋더라고 이씨래.
누구 때문이야? 나라야 딱 말해.
님.
모르겠어?
어, 내 잘못은 아닌 것 같은데.
꼭 내가 말로 해야 돼?